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심마니 TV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여러분, 면역력을 감소시키는 수많은 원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원인 한 가지가 무엇인지 아시는지요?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다른 어떤 방법을 써도 면역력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적당한 스트레스는 건강에 아주 이로운 것이지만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쌓여가는 만성 스트레스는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 중에서도 만성 스트레스 때문에 가장 나쁜 영향을 받는 것이 면역력입니다. 왜냐하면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세포의 숫자도 감소시키며 게다가 활성까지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면역세포 중에서 최전방에서 세균이나 암세포를 제거하는 야전사령관 같은 세포가 바로 자연살해세포 NK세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NK세포의 숫자를 40%까지 감소시킵니다. 숫자가 감소되어도 활성이 유지되면 다행이지만 활성도 감소시킵니다. 보시는 영상에서 NK세포로부터 방출되는 하얀 물질들은 NK세포의 무기인 인터페론 감마인데요. 이것이 30에서 50%까지도 감소됩니다. NK세포가 최전방의 면역세포 대장이라면 후방에서 활약하는 면역세포의 총사령관은 도움 T세포입니다. 모든 면역세포들에게 활동명령을 내리며 지휘하는 중요한 세포인데요. 만성 스트레스가 있으면 숫자와 활성이 25%나 감소됩니다. 또 이 세포는 과다한 면역 반응은 적당하게 조정하는 면역 조절 작용도 하는데요. 이 기능이 감소되면 염증 유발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이 증가돼서 만성염증이 계속되고 여러가지 다양한 질병의 중요한 원인입니다. 자가면역 질환도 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암세포를 전방에서 제거하는 세포가 NK세포라면 후방에서는 T세포입니다. 정확하게는 여러 종류의 T세포 중에서 암세포 독성 T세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가 있는 사람에서 숫자나 활성이 20% 정도 감소돼서 감염된 세포나 종양세포의 제거 능력이 확 줄어듭니다. 세균, 바이러스 등을 무력화시키는 항체를 만드는 세포가 B세포인데요. 만성 스트레스가 있는 사람은 예방접종을 맞아도 항체 형성률이 20%나 감소됩니다. 도대체 만성 스트레스가 있으면 면역세포 기능이 급격히 감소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만성 스트레스가 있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의 수치가 매우 증가됩니다.
증가 정도는 매우 다양합니다만 코티졸 수치는 약 20에서 50%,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 수치는 30에서 80%까지도 증가가 됩니다. 이렇게 증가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은 예민해진 뇌의 명령을 받은 부신이라는 조직에서 계속 만들어내기 때문인데요. 계속 한없이 증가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성 스트레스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되면 결국 나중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만들어낼 능력조차 고갈이 됩니다. 높아진 스트레스 호르몬도 문제이지만 결국 고갈돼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전혀 만들어지지 않는 단계가 되면 우리 몸은 극심한 만성피로와 탈진 상태가 되며 면역 기능은 더욱 감소됩니다. 이렇게 증가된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액 내로 방출이 되는데요. 그러다가 혈액 내에 여러 면역세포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면역세포의 세포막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붙을 수 있는 수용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면역세포 세포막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붙을 수 있는 글루코코티코이드 수용체, 그리고 또 다른 스트레스 호르몬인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이 붙을 수 있는 아드레날린 수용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 이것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딱 붙게 되면 면역세포가 필요한 부위로 적절히 이동을 못하게 됩니다. 암세포를 죽이는 면역세포의 공격력이 떨어지며 면역세포가 염증성 물질을 분비하는 다른 세포로 바뀌게 되기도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장기간 스트레스 호르몬이 결합된 면역세포는 신호 이상이 생겨서 사멸이 되므로 결국 숫자도 감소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잠을 잘 자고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과 휴식, 가급적 무리한 스트레스는 피하고 등등 많이들 들어보셨지요? 그런데 전부 맞는 말이고 다들 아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시각으로 가장 중요한 해결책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는 피하는 것이 아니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뇌는 스트레스를 피하는 기관이 아니라 대처하는 일을 하도록 작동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이겨내려면 뇌가 좋아하는 두 가지를 하면 됩니다. 첫째, 뇌는 목표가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목표가 있을 때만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어내면서 성능이 좋아집니다. 목표가 없으면 뇌는 스트레스를 이겨내지 못하고 사소한 것에도 힘들어합니다. 목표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점인데요. 뇌는 목표가 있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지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데만 몰두하는 것은 뇌에게는 욕심이 됩니다.
남보다 잘하려는 욕심, 남에게 기대하고 바라는 욕심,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는 데 몰두하는 욕심, 이런 욕심이 계속되면 뇌는 계속 스트레스 호르몬을 방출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생기는 욕심은 어떻게 다스리면 될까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뇌가 어떤 특징이 있는 조직인지 아시면 됩니다. 뇌는 그저 어떤 것이든 나만의 목표를 세워서 내 상황에 맞게 꾸준히 한 발 한 발 나아가기만 하면 항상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고 실제로 언젠가는 원하는 목표에 자기도 모르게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목표가 있으신지요? 없다면 만드시면 되는 것이고, 만일 목표가 있다면 조급해하지 마시고 크게 심호흡하면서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뇌는 지속적으로 충전시켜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방전된 상태로 오래 놔두면 뇌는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충전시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힘들게 느껴지는 순간이 오면 그걸 해결하려고 계속 생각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뇌가 휴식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운동이나 짧은 여행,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고 좋은 방법입니다. 잠시 멈추어서 방전된 뇌가 충전이 되면 고민했던 해결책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의 뇌의 특성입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능력이며 학벌, 경제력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휴대폰 충전 때에도 고속 충전이라는 것이 있지요. 뇌 충전 방법 중에서 가장 강력한 고속 충전법은 자는 것입니다. 그냥 잠시 덮고 하루든 며칠이든 잘 먹으면서 푹 주무시고 나면 뇌가 최고로 충전이 됩니다. 그러면 그동안 힘들었던 상황에 대해서 올바른 판단을 하게 되고 거기에 맞는 해결책이 보이게 됩니다. 예전에 힘들게만 느껴졌던 것도 뇌가 충전이 되어 있으면 덜 힘들게 느껴지므로 스트레스 호르몬도 절대 급히 증가되지 않습니다. 충전이 안 된 뇌는 그 어떤 값비싼 처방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물론 최고라는 약초도 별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스트레스를 이기는 두 가지 핵심 사항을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목표를 세우되 이루려고 욕심내지 말고 그저 내 상황에 맞게 꾸준히 뚜벅뚜벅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뇌는 계속 새로운 신경망을 만들면서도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면서 성장합니다. 성장된 뇌는 새로운 능력이 생긴 것이므로 당연히 언젠가는 목표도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뇌는 방전 상태를 방치하면 안 되고 끊임없이 충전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돈이나 학벌, 좋은 환경 등등은 뇌의 충전과 별 상관이 없습니다.
잠시 멈추고 쉬고 푹 자면 다시 충전이 됩니다. 에이, 오늘은 다 잊고 다 날려버리고 왕창 술이나 마시자 그러는 분들도 계시지요. 저도 물론 해봤지요. 그런데 이건 뇌뿐만이 아니라 몸까지 괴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물론 적당히 즐겁게 술을 마시는 것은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1, 2, 3부에서 공부한 5가지 약초 중에서 내게 맞는 약초를 선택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요점만 간략하게 정리하겠습니다. 건강하지만 꾸준히 면역관리를 하고 싶을 때는 인삼, 황기, 홀리바질 중에서 선택해서 장기 활용하시면 됩니다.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이 아주 많지요. 인삼과 홀리바질은 면역력도 좋게 하고 당뇨 고지혈증도 개선시켜줍니다. 감기나 독감, 호흡기 감염 등이 한번 걸리면 오래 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단기 활용으로 에키네시아, 장기 활용하려면 인삼이나 홀리바질이 좋습니다. 암 환자분들께서 꾸준히 부작용 없이 면역관리를 하려고 할 때 좋은 것은 인삼 또는 황기입니다. 면역력이 감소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다하게 증가된 것이 문제인 자가 면역질환 환자에서는 황기가 가장 좋습니다. 급성 스트레스나 급성 불면증이 있으면 단기 활용으로 아쉬아간다. 만성 스트레스, 만성 피로가 있는 분은 인삼이나 홀리바질이 좋고요. 갑상선 기능 저하 환자에서는 아쉬아간다가 좋습니다. 급성 중증 질환으로 입원 중이시거나 또는 퇴원하신 경우에는 황기, 또 심장이나 폐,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의 경우에도 황기가 좋습니다. 끝으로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셨다면 상세 영상에서 부작용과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보시고 시작하시면 더욱 좋겠죠. 자, 이것으로 건강한 면역력을 만들어주는 최고의 방법들 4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모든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궁금해 하시는 장수 노화치료법 강좌가 시작됩니다. 최신 노화 이론별로 지금 당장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노화치료법을 중심으로 소개할 예정이니 잘 공부하셔서 일상생활에서 한 가지라도 꼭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다시 뵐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